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파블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촬영 함께할 모델 박신영입니다.
오늘 해볼 야간 촬영은 모델분 모시고 인물 촬영을 하는데요. 좀 특별한 촬영을 해볼까 해요. 그 특별한 촬영이라는 것은 어 제가 오늘 준비한 smdv B500TTL 제품에는 음, RPT 기능이라고 있습니다. 그 RPT 기능은 어, 다시 말하면은 멀티 플래시 발광이라고 하는 어, 기능 중에 하나인데요. 요 기능은 연속 촬영을 하는 기능으로 음, 보통 야간에 촬영을 할 수 있는 기능 중에 하나인데요. 사람의 움직임을 연속으로 담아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어, 플래시가 자기가 원하는 어, 발광 횟수를 계속 연속 발광을 하면서 어, 사람이 움직임을 연속으로 담아낼 수 있는 기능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한번 어, 모델분하고 같이 어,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음, RPT 촬영 세팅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은요, 어, 여기에 RPT 촬영을 하기 위해서는 자, 보통은 티티엘이나 어, M모드로 설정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RPT 촬영을 위해서는 T 버튼을 눌러서 촬영을 해야 합니다. T 버튼을 누르면은 RPT 촬영 세팅 메뉴 창이 나오게 되거든요. 요 창에서 주의하실 점은, 자, 앞에 십자가 있고요. 뒤에 십 헤르츠라고 있는데 요 앞에 있는 숫자는 발광, 어, 횟수를 얘기하는 거고요. 뒤에 헤르츠는 발광 간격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발광 횟수와 발광 합계를 나누면은 발광 시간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발광이 십 회 발광에 십 헤르츠면은 이것은 일 초 동안 열 번 찍힌다는 얘기가 되고요. 근데 만일에, 어, 열 번을 이 초 동안 찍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열 번 발광에 오 헤르츠로 선택을 하면은 이 초 동안 열 번이 발광을 하게 되죠. 반대로 영 점 오 초 동안, 짧은 시간 동안 십 회를 발광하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어, 십 회를 놓고 뒤에 헤르츠를 이십 헤르츠로 바꾸게 되면은 영 점 오 초 동안 열 번이 발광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 설정 값으로 여러분이 원하시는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어, 그러면, 어, 이 기능을 가지고 한번 모델분 모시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어떤 사진이 나오는지 한번 여러분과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한번 따라와 보시죠. 이거는, 음, 일 초 장노출이기 때문에, 음, 삼각대를 이용을 해서, 음, 삼각대를 이용해서 카메라를 고정을 시켰고요. 그 다음 이제 렌즈는 일육삼오 렌즈를 사용합니다. 음, 광각으로, 예, 움직임을 표현하기 때문에 일육삼오 렌즈를 사용을 해서, 어, 촬영을 할 거고요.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지금 세팅 값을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면요. 지금 저는, 어, 일 초, 어, 일 초 동안 다섯 번 발광할 거기 때문에 카메라 세팅은 일 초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 배경을 어둡게 해야 되기 때문에요. 음, F 값은 에프 십사, F 값은, 예, 십사에 놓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촬영을 하면은, 예, 무난하게 촬영이 될 거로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모델분 모시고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모델분,
Here now, all of my people, yeah, we all so strong. Ooh, move, drive right through the fire, see how far we go. Ooh, ooh, we are brave and we are ready to roll. Now and forever. Ooh, where there's fire burning, we are the storm. Now and forever, ever, oh. All the days of destiny, so tell me where you'd rather be. The supernova energy's all yours. We are free and we are strong. Got all the world within a song. Shout it out and let it all be known. I'll stay close to my people, never lose our hope.
예, 지금까지 RPT 촬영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봤는데요.
어, 이 RPT 촬영은 음, 이런 야외보다는 스튜디오나 실내나 이 빛이 없는 곳에서 하면 훨씬 더 효과가 좋고요. 어, 재미있는 아이디어를 내서 여러분도 한번 도전을 해 보시면은 어, 아주 특별하고 재미있는 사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오늘 모델분 <laughs> 신영 씨 오늘 뛰어다니시느라고 너무 고생을 많이 하신 것 같은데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아, 아닙니다. 저도 즐겁고 재밌는 촬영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그럼 지금까지 포토그래퍼 파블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려웠던 점이 어떤 점인지.
어려웠던 점? 어, 바람이 잘 따라주지 않은 것? 네. <laughs> 바람이 불어야 될 때는 많이 안 불고, 바람 불지 않아야 될 때는 또 많이 불었던 게 제일 아쉬웠던 점인 것 같습니다.
오늘 촬영하면서 결과물을 한번 보셨는데 결과물은 어떤지.
네. 어, 흰 천 들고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서 좋았어요. 네, 제가 또 한복 촬영은 처음 해서 좀 많이 어색했을 텐데 다음에 또 기회가 생긴다면 좀 더 잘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Ooh, we are brave and we are ready to roll. Now and forever.